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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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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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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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과 존귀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심령 심령들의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시고 성경을 읽으며 풀어 나눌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제자의 길을 향한 열망이 다시금 새롭게 타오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며 말씀 듣기를 방해하는 더러운 흑암마귀 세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꺾이고 떠나가며 추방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는 이제 이 내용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이제 누가복음에서 이 이 평행 구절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종합을 해보면 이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일단 청년이었고 어, 부자였고 이렇게 관원이었다. 아, 이렇게 신분을 어, 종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십칠 절부터 한 절씩 읽어나가면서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돼 있습니다.
지금 바리새인들과 뭐 사두개인 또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공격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 사람은 젊고 부자였고 또 관원이었는데 아주 겸손하게 예수께 배우고자 이렇게 달려와서 꿇어앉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중심으로 예수님을 대면하고 어, 예배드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생을 얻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이 선한 선생님이여 하면서 이 존경의 의미를 드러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 짧은 대답 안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관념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다 녹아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영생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무엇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해야 한다는 생각을 이 인간적인 상대적인 선으로 내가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뭔가 내 차원에서 내 노력에서 내 나이에 이 정도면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했거든요. 율법을 지키면 그 공덕 사상으로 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걸 미루어 봤을 때 이 사람도 바리새인이 아니었냐, 아니면 바리새인에게 배운 자가 아니냐, 뭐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상대적인 선에 물든 사람이라는 것이 확실한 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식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라고 불렀지요. 근데 선하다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선하다고 할 거면 나를 하나님이라고 믿던지 나를 사람이라고 볼 것 같으면 선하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만 선하다고 해라. 어, 이렇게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제 이것은 그 십계명의 어, 이 인간에게 대한 인간 사랑에 대한 계명들을 어, 예수님이 어, 나열하고 계시지요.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나열한 것이 좀 의아한 게, 아, 그러면 정말로 요거를 지키면은 영생을 얻는단 말입니까?
이거를 다 지키면 영생이 얻어진다는 얘기입니까? 어, 이건 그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렇게, 아, 대답을 보면 알 수 있겠네요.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다 지키었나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율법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 그러니까 상대적인 선으로 인간적으로 내가 할 수 있도록 바리새인들이 정해놓은, 그러니까 살인하지 말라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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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 간음하지 말라, 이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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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간음하지 말라는 걸 지킨 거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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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안 하면 도둑질하지 말라는 걸 지킨 거다. 를 지켰다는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율법의 본래 정신에서 믿음에서 입각한 순종을 이렇게 의미하신 것이지요. 근데 어쨌든 간에 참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이요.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어, 원수들은요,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의아하게 생각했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영생을 얻고자 했고 그것을 예수님께 나와서 겸손하게 배우자 했기 때문에 그를 어, 사랑하는 마음에서 어, 다시 가르치십니다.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람은 이전에도 분명히 이게 구제하는 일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고 있지요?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니까 상대적인 선의 개념만 가지고 있던 그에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모세 율법을 한 차원 높이 승화시킨 산상수훈의 그 가르침의 수준으로 이 사람에게 이 새로운 가르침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형식적인 종교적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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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구원받는다, 이게 아니라 정말로 너 자신을 사랑함 같이 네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가르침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주님은 뭐 이런 종교적인 어떤 막 이렇게 한 걸 그걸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이웃을 사랑하는 너의 사랑을 받으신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리고 와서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 결국에는 구원을 얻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지난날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좀 가혹하다 싶을 정도로 이런 얘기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보고는 예수님 영접할 때 재산 다 팔으라고 한 적 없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돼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예수님은 아신 거예요. 이 사람의 진짜 신은 재물이었다는 것을. 계명을 다 지켰어요. 어려서부터 좋은 교육을 받은 것 같아요. 출신 성분도 좋은 것. 그러니까 부자, 청년, 관원이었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십 계명의 그 계명을 당당하게 다 지켰습니다 라고 했지만 재물이 많은 고로가 아니라 이 재물이 이 사람의 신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팔으라고 하신 것이 네 안에 있는 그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을 따라야, 나 예수만을 따라야 네가 구원에 이르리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쭉 이어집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왜냐하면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 가운데 부자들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받은 증거물이라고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았으니까 재물이 많은 건데 그 복을 받은 자가 구원을 못 받는다고 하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그러니까 참 주님은 사랑이시지요. 아직도 못 깨닫는 제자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부자는 안 되고 거지는 된다, 그 말이 아닙니다. 마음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을 확률이 높을수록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 말이에요. 사실 가난한 자는 신으로 삼을 게 없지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근데 부-, 이미 부자인 사람이 그 재물을 신과 같이 모시며 살고 있었는데 이제 예수님이 나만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하시니까 쉽게 그게 되지가 않는 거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사실 가난하다고 해서 그럼 또 구원받기 쉽다는 얘기도 아닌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복음 진리가 선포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인간적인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부자 청년 관원은 자기의 의, 상대적인 선을 가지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단호하게 이 모든 것으로 얻을 수 없으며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으로서는 다 구원하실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로 믿어진 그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자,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으십니까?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에게 있는 그 어떤 공로로도 구원은 못 얻습니다. 여러분이 그렇다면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는 하는데 형식적으로 사랑하게 만드는 내가 진짜 사랑하는 내 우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안 사랑하는 건 아닌데 형식적으로 종교적으로 사랑하게 만드는 내 진짜 사랑하는 것을 이제는 버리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와서 예수님을 온전히 쫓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의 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제자의 길입니다. 은혜로 택정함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자라면 우상을 내어버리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를 따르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존귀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을 우리의 공로로는 할 수 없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정말 이 사랑을 안다면, 이 사랑을 받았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방해하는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예수를 따라 사는 제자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